여기에 또 술에 얽힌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야, 명, 이야기라기보다는 이제 명언인데요. 어, 술은 비와 같다. 진흙에 내리면 진흙이 더 더럽고 어, 질척해지고, 옥토에 내리면 꽃이 피고 더 어, 생기가 돈다. 이런 말이 있죠. 이거는 진흙이죠. 네. 그리고 이 친구는 옥토입니다. 예, 이 아주 좋은 밸런스를 이루고 있는 상징적인 어, 그런 작품인데요. 어떻게 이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,
네, 저는 그 혹시 원하지, 아무도 원하지 않을까 봐 넘겼었는데 그 괜찮다면 경매에 넘기고 싶습니다.
아, 참고로 작가분이 제일 아끼는 작품이라고 하는데요.
음, 예. 왜냐면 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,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아까 슬쩍 지나가면서 저한테 이제 흘리신 말이, 아, 이거는 제가 가장 어, 아끼는 그런 작품이라고 지금 말씀을 저렇게 하시는데 아마 팔기 싫어 안 팔려고 하다가 지금 딱 걸리신 거 아닌가 해서 일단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안 팔려.
자, 취한 친구를 업고 가는 청자세 시작가 삼만 원 하겠습니다. 삼만 원 있습니까? 삼, 이, 일. 유찰됐습니다. 이거는